친구들 반가워요. 이번 주 목자님과 말씀 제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 말씀 제목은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요? 말씀 주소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아멘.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 좋은 궁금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어느 날 궁금이는 목사님에게 여쭤봤어요. 목사님, 목사님, 우리가 기도할 때 맨 마지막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라고 하잖아요. 왜 꼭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께서 기도하실 때에는 목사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고, 제가 기도할 때는 궁금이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하면 안 되나요? 우리 친구들도 궁금이처럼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나요? 왜 우리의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들어져야 하는 걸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그 이유를 알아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죠? 그럼 목자님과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많이 기다렸던 날이 있었어요. 그날은 바로 속죄일이에요. 속죄일? 속죄일이 뭐지? 속죄라는 말은요, 죄를 용서해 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일 년에 한 번 죄를 용서해 주는 속죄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왜 죄를 용서해 주는 속죄일이 필요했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고 깨끗한 분이시기 때문에 죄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지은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뽑으신 대제사장만이 성소에 들어가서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죄를 용서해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죄를 지은 사람 대신 동물을 죽여야 했어요. 친구들, 우리도 잘못하면 혼나요? 안 혼나요? 혼나죠? 잘못했을 때에는 혼나야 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죄를 지었을 때에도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죽어야 하는데 나 대신 동물이 죽었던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지금도 우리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동물이 대신 죽어야 할까요? 아니에요. 지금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이미 누가 죽으셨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목자님과 우리 친구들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 이 사실을 믿으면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누가 용서해 주셨어요. 누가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럼 여기서 목자님이 퀴즈 하나 내볼까요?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수님을 안 믿어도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동그라미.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 X. 정답은 X. 그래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목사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궁금이가 기도했으니까 궁금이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우리를 가깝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그래서 기도할 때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쁘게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길 기도해요. 자, 그러면 목자님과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를 할 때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는지 배웠어요. 우리 죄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목, 목자님과 아멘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아멘!